또 시작. 야. 아, 진짜 참나. 또 내려놔 임마. 야, 두시가 그거. 야.
형님 안녕하십니까?
일락아.
식사하셨습니까?
야, 너 뭐야? 왜 또 왔어?
웬일이야?
이 새끼 이거.
아이, 저기 면상파에서 잘렸습니다. 씨.
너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문신 하나 박았는데 그냥 나가라 그러잖아요.
아니, 뭔 문신이길래 임마 나가라 그래.
야, 인마, 얼마나 거지 같은 걸 박았으면 나가라고 했겠냐.
아씨.
정갈 그렸니?
아, 저 뭘로 보시는 거예요?
뭐 그렸는데 봐봐.
아씨.
뭐.
야, 이씨, 잘릴만 하네 그거.
야, 이거 라부부잖아.
라부부 문신 박았다고 씨발 나가래요.
어떤 놈이?
아, 두목새끼가요.
야, 라부부는 사랑이잖아, 가족이고.
사랑이자 가족이자 친구이자 애인입니다.
친구지 애인이잖아.
저의 수호천사입니다.
야, 이 새끼들이 감히 라부부를.
면상파 죽여주십시오.
이 새끼. 형님.
깜짝이야.
형님, 이 새끼들 안 되겠는데요? 야, 잠깐만.
와! 와, 라부부! 와, 깔 미쳤다, 씨. 와, 색깔 겁내 섹시해, 미쳤다.
이거 맞지? 이거 얼마짜리인지 알아?
와!
내가 이거 살려고, 어? 여기 건물주한테 몸 주고 마음 주고 다 줬어.
야, 너 몸도 줬어?
와, 라부부! 아이씨! 아, 더러워!
아, 몸 달라. 야, 조용히 해, 이 새끼야.
<laughs> 와, 라부부, 라부부!
안 줬어. 주려고 했다가.
준 거 같은데, 이놈 자식.
아, 씨. 아, 근데 라부부인데, 씨, 왜 이렇게 더럽습니까? 좀 빨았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만지지 마. 하도 만져서 그래.
와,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됩니까? 와, 나 진짜 완전 섹시합니다. 진짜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너 실망이다.
저 이 색깔 진짜.
너 어떻게 라부부를 돈 주고 사고 팔고. 라부부는 가족이야. 나는 얘랑 백년해로 하기로 했어.
그만해! 그만 좀 해, 이제 정말! 그만해, 정말! 라부부 가지고 무슨 사랑이니 가족이니, 임마!
아, 라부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부부에.
변태 같아, 너네 둘 변태 같아!
아, 사랑이 무슨 변태입니까? 사랑이 사랑이지. 그러면은, 아, 형님이 아내 사랑하시면은 그게 변태입니까?
변태 얘기 나왔으니까! 야, 위에 진짜 몸 줬어?
사랑이지. 아, 씨발 또 그 얘기네. 이 떡쟁이 아저씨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일락아, 알았어!
아이씨.
일락아, 미안하다! 알았어!
아이씨.
알았다고, 일락아. 뭐, 야, 근데
아, 제가 그냥 오기 뭐 해가지고요. 괜찮은 진짜 진짜 기깔나는 사업 아이템 갖고 왔습니다.
이거 내리고 얘기해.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뭘 가져왔는데?
와, 이거 진짜 미칩니다. 이거 환장합니다. 이거. 이쪽으로 오십시오.
야.
야, 새끼야.
와, 이거 미칩니다.
뭐야, 그게?
이거 진짜.
뭔 산발이 갖고 장사를 하겠다. 뭐, 새끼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진짜.
가봐, 가봐.
저
아이씨. 에이씨.
뭐야?
예, 안녕하십니까.
사진 찍자고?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예. 신림동 장채.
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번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형님.
소고기 국밥님 후원 감사합니다.
와, 역시 우리 누님, 소거기국밥 누님, 감사합니다.
장첸 강만이야.
와, 씨.
뭐 하는 거야, 임마?
와, 씨. 우와, 미치겠다. 우와, 형님, 미치겠다. 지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저 벌써 40만 원 벌었습니다. 보이십니까?
뭐야?
이게 40이 왜 찍혔냐?
진짜 한 달 동안 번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2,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진짜야?
아, 형님 진짜인데 지금 거짓말 하겠습니까? 날이 추운데 형님들이 더 이상 이렇게 거지같이 밖에 나가다니면서 막 돈이나 꾸고 막 뺏고 막 그런 깡패짓거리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야.
트렌드에 좀 이렇게 따라가면 돈도 이렇게 쉽게 벌 수 있고 또 그런 방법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사업 아이템 갖고 왔지 않습니까?
응. 아니, 그러면 잠깐만.
뭐.
예, 선배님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렇지. 이거 뭐 가오 빠지게 우리가 이런 걸 해야 됩니까?
아씨,
이런 걸 뭐 하나요, 형님? 이거 뭐 애들이나 하는 거죠.
아, 잠깐 죄송한데요. 지금 라이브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이거 뭐 켰어?
와! 한 명 돌아왔습니다.
어디 뭐
지금 형님들 보려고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누가 들었어?
누구니?
야, 이 새끼야, 너 누구야?
반갑네.
아이씨, 아이, 좀 죄송합니다.
야, 너 누구야?
형님들은 좀 잘 모르시고 좀 병신 같은 게 좀 있어도 좀 양해해 주십시오. 지금 초짜라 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누군데? 들어온 애가 누구야?
예. 아, 지금 좀 존댓말로 하셔야 됩니다, 형님.
야, 우리 형님이 얼굴도 모르는 새끼한테 존댓말을 왜 해?
아, 그게 아니고 그래야 후원이 들어옵니다. 그 후원이 막.
우리 형님이 그깟 돈 몇 푼의 자존심도 없이 누군지도 모르는 새끼한테 존댓말 할 것 같아? 형님이 그런 사람 아니야, 임마!
반갑습니다, 형님.
에이, 형님 뭐 하는 거야, 지금?
사랑합니다, 형님.
형님!
와! 와, 와!
반갑습니다, 형님.
와, 형님 대박입니다. 벌써 10명 들어왔습니다. 와, 대박! 와, 씨.
자식아,
와, 역시 와꾸마리가 좋아가지고.
내가 예전에 좀 왕년에 와꾸바리가 됐어.
아, 지금 닥치시고 지금, 아, 얘 지금 대박입니다.
야,
와, 씨, 우리 형님들. 와.
옆에 놈이 더 잘생겼다는데
얼굴 좀 볼 줄 아네. 이 새끼들 뭐 하는 놈들이야?
인사 잘
어디
와, 근데 여기
드려라.
있어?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 이제 후원 같은 거 들어오면 또 춤도 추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야, 가오 빠지게 우리 형님 후원 들었다고 춤출 것 같아? 그런 새끼야, 그런 얘기 하지 마, 마.
가문의 영광굴비님 10만원 후원 리액션 해봐.
가문의 영광 10만 원 후원. 우와, 씨. 아, 대박.
뭔데?
우와.
뭔데?
우와.
에이, 형님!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애들 앞에서 이거 어린애, 이거 초딩 애들 이런.
가문의 영광 굴비님 감사합니다.
헤이.
가문의 영광 굴비님.
에이, 지금 형님, 야, 새끼야, 너.
헤이. 와, 와, 형님.
아니, 뭐야?
와, 씨, 미쳤다. 와, 씨, 5만 원 후원. 5만 원 후원. 씨, 와, 미쳤다, 씨.
야, 아이, 아파, 이 새끼야.
와, 와, 씨, 와, 미쳤다. 와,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진짜.
와, 씨.
아, 도저히 못 보겠습니다. 그만하십시오, 형님.
와, 진짜.
아, 진짜 이러면 형님, 우리 조직 와예.
와, 미쳤다.
걱정 마, 마.
우리 조직 깨집니다, 이러면.
야, 5만 원, 5만 원 내 자존심 마지노선이야.
와, 진짜 재밌다.
형, 안 돼.
5만 원 그 밑으로는 내가 목에 칼이 들어가도 안 해.
우와!
내 마지노선이야.
형님, 안 돼.
신림동 장캐님 500원 후원하셨습니다.
야, 장난해? 야, 장난해? 아이, 형님, 진짜! 아이씨, 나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야, 넌 왜 안 해?
아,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히 또 열심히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제 방이니까 오늘 뭐 500원, 5만 원, 10만 원 들어왔던 건 이제 제가 다 먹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아까 그거는 뭐 내가 춤춘 건 뭐?
그거는 이제 헛짓거리 한 거죠. 형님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받으면 됩니다. 이건 제 방이니까.
이 새끼가 진짜, 씨.
아, 씨발, 왜?
야, 이 새끼, 가만 있어봐.
아이씨. 아, 왜?
아유, 아.
야, 돈을 그럼 내가 이거 다 너가 가져갔는데 화 안 나냐고.
아, 그냥 누가 춤추래요. 그냥 그런 게 있다 했지. 춤은 선배님이 치신 거잖아요. 아, 돌겠네, 진짜. 아, 저 그럼 오늘 방송 잘했습니다. 오늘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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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야, 일로 와, 가지 마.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야?
<laughs> 예.
야, 그럼 그 버는 돈은 네가 다 가져가는 거야?
아, 당연하죠. 아, 제 건데 제가 가져가지고, 씨, 누구죠?
일락이 마!
아, 형님 어떻게 할 거예요? 조직 개망신 당했어요, 지금. 저 방송 다 나갔는데.
아, 형님들.
야, 이
일락이 너!
아, 제가 오늘 좀.
새끼야, 너 돈, 야, 반타작해.
아니, 아, 반타작이 아니고요. 이것들 좀 가지고 좀 방송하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기부하고 가겠습니다.
야, 이거 몇 푼이나 된다고 그래도 한 반.
라브바이테!
야, 야,
<laughs> 와, 이게 병신다.
야, 나보고 우리 가족이야.
아, 이거를 방송하시죠.
야, 가족이야, 우리 사랑이고.
그렇게 방송하시죠. 아.
나보고, 야.
너 오지 마! 무슨 가족이야, 인마.
아유, 씨.
야, 이거
뭐 할 건데, 이거 갖고.
왔으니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그놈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저희도 잘할 수 있으니까 돈 좀 싸달라고 그래.
돈 좀 주십시오.
아, 그냥 그럼 거지고 이 새끼. 삑삑삑. 그 치어리더 하는 거 봤잖아, 이 자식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러면 돈 생기는 거야?
삑삑삑삑삑삑. 왜 우린 근데 소식이 없냐? 돈이? 삑삑. 야, 이 춤으로는 안 되겠어. 아까 그거 해보자. 돈이 안 와. 시작. 밑으로 밑으로. 왜 안 쌓이지?
이러면 들어온다고 그랬잖아, 님.
다 나갔는데. 어?
누구야?
나 그냥 계신 줄 몰랐습니다.
아, <laughs>
아니, 바쁘실 텐데 왜 자꾸.
지나가다가 보고 싶어. 아니. <laughs>
앉으세요.
Thank
네.
우리는 이거 계속 해야지.
뭐 이거 뭡니까?
그럼 이렇게.
이거 방송 라이브 방송하는 거였습니까?
아, 이거 사장님도 아세요? 라이브.
저는 여기다 돈 쓰는 거 좀 이해가 안 갑니다. No understand.
어? 형, 이거 보십시오. 형님이랑 야자 타임 하면 5만 원 쏘겠다는데요?
형님이랑 야자타임하면 5만원 쏜다.
이거?
Wow, perfect, perfect.
아이, 마, 아무리 그래도 30년 위기 질서가 무너지면 되겠냐, 5만 원에?
어?
5만 원?
어쩌라고 이 새끼야! 그런 놈이 500원에 그렇게 엉덩이를 흔들어대니?
500원에 엉덩이를 흔드셨습니까?
새끼가.
500원짜리 엉덩이입니까?
야, 두식아.
네가 하라며 이 새끼야. 네가 하라며.
Wow, wow, wow.
네가 하라며.
너 임마 진짜 이 자식.
어?
어?
야.
옆에 아줌마도 같이 야자타임 합류하면 10만원.
어? 옆에 아줌마도 같이 야자타임 합류하면 10만 원. 아줌마도 들어오시죠? 에? 아줌마.
아줌마 들어오시래.
어?
아줌마.
아니 언제 봤다고 아줌마입니까? 이 씨발 새끼가?
<laughs> 아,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야, 이 개새. 아니 여기도 있고 저기고 여기저기서 왜 이렇게 씨발 아줌마라 그러지? 나 아줌마 여기 아가씨 컨셉입니다. 아니 아가씨입니다. 저 진짜 존나 열받게.
저 뭐야?
와!
와, 반응 엄청 폭발이다, 폭발. 저거 뭐야? 저
오, 퍼펙트!
퍼펙트.
오, 퍼펙트!
형님, 죽방 날리면 10만 원. 10만 원.
야, 아무리 그래도 내가 조직의 보스인데 죽방.
아, 야, 10만 원.
퍼펙트! 여기 완전히 리액션 맛집입니다.
야, 어? 잠깐만. 야, 뭐야? 세 명 중에 한 명이 강목 격파하면 30만 원.
3명 중 1명이 강목 격파하면
강목!
30만 원.
강목 어딨어?
30만원.
30만 원.
강목
잠깐만,
Wait a second,
어딨어?
30만 원.
wait a second,
강목!
야.
wait a second. 잠깐만, 저는 잠깐 저기 소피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에이. 어딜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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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미션이잖아.
미션이잖아요. 이거 미션이잖아요.
아, no mission, no mission, no mission.
셋 가위바위보
No, no, no,
에이, 그래, 셋
가위바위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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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중에서. 아니, 저 봐봐. 저기 있네.
그냥 즐라탄 닮은 아저씨가 해라.
즐라탄 닮은 아저씨라잖아요. 에이, 즐라탄 닮은 사람이라잖아, 저기.
Okay, okay, perfect, perfect.
안 돼, 그러면.
<laughs> Enjoy, enjoy. <laughs>
자, 제가 이거 제가 살짝 톱질해줬습니다. 안심하십시오.
확실하지?
Ready? Are you ready?
헐!
Hi!
아! 아! <laughs> 아니 이거 톱질했는데?
아, 정말. 아니, 이거 누가 봐도 톱질했는데 졸라 얇게 했습니다. 이건 안 하니만 못합니다.
<laughs> 이거 웬만한 사람 다 왜 이러지?
아, 피나는 것 같아, 피.
얼굴에 힘주기
60만원 후원하면 뭐든지 해주나요?
잠깐만.
뭐든 말씀만 하십시오.
뭐 말씀만 하세요.
예, 예.
예, 예.
옆에 있는 미모의 여성분에게 키스하면은 유니버스?
미모 여성분에게 키스하면 유니버스. 옆에 누가 있어요? 미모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Anybody here?
야, 어디 있어?
Knock, knock, knock.
미모 어디가 있어? 아니,
Do you wanna be my snowman?
야, 예, 건물주.
<laughs>
저기 우리 정 사장님 얘기하는 것 같은데?
Anybody here?
그러면은
우리 형님이 하신.
안경 낀 잘생긴 사람이랑 해랑.
아니야, 너가 하라고 그러잖아. 저기 아니야, 너가 정 사장님이랑 하라.
아니야, 형님이 하시면 되겠네. 자, 형님이 하시면 되겠네. 둘이.
너라 그러잖아.
아니야.
아이 씨발 왜 그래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Why, why, why?
아이, 뭐야 이거.
Why?
투시가!
아이씨, 알았어요.
빨리 돈 벌어야지 마. 재건해야지 마.
알았어요. 아이씨. 아, 나.
에이!
아, 나.
에이!
아줌마 화끈하네.
Perfect. Perfect. Perfect.
야, 미션 했으니까 약속 지키시라고 좀 해.
Perfect.
진기명기님 60만원 후원
뭐야 이거?
아, 제가 후원 팍팍 해줄 테니까 계속 방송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사람이었어? 야, 나 처벌 안 해.
야, 리액션 해.
이런, 야, 안 해, 안 해, 안 해.
리액션 해. 야, 리액션 해.
야, 놔둬 봐. 아, 놔둬 봐, 놔둬
리액션 해, 마.
아,
봐.
야!
아유, 진짜.
굉장히 <clears throat> 키스 맛있었습니다.
리액션 해. 빨리 춤춰. 야.
Thank you.
이거 뭐 음악이라도 있어야지, 씨.
<laughs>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